어, 내가 지금 엄마 심부름 갔다 오면서 여기 그 피자집 앞에서 붕어빵을 팔거든? 내가 엄청 단골인데 이제 붕어빵을 사러 갔는데 아주머니가 이제 마감 시간 돼서 붕어빵을 주셨는데 이런 붕어빵을 주셨어. 어. 근데 나는 어, 이렇게 멀쩡하게 생긴 붕어빵보다 그러니까 이런 친구들을 더 좋아해. 그러니까 뭔가 더 특이하고 유별난 친구들? 더 뭔가 먹음직스럽잖아. 근데 내가 이게 사람을 볼 때도 뭔가 비슷한 게 어떤 한 무리에서 되게 멋있고 괜찮은 사람들도 좋지만 되게 유니크하고 특별하고 어, 그런 사람들한테 더 눈이 가더라고. 그러니까 지금 그 너가 하는 일 있잖아. 어, 그 너무 주눅들 필요 없어. 그냥 너가 하고 싶은 대로, 너가 유별나면 유별난 대로, 어? 그냥 그 기세, 어, 자신감에 받쳐서 딱 하면은 어, 나처럼 이렇게 유별난 붕어빵을 좋아하는 사람이 너를 알아보고 너를 되게 가치 있고 멋있는 붕어빵으로 생각할 거다. 어. 그러니까 항상 화이팅하고, 어. 내가 항상 유별난 붕어빵을 지켜보고 있으니까 기운 내라고. 화이팅!